아, 녹는다.
녹아요?
예.
예.
녹아요.
난 흘러내려가는데.
쩔어요. <laughs>
<laughs>
녹는다. 빨리 캐라.
금 어딨어요? 금 그거는 네가 쓰려고 만든 거였어, 그럼?
아니, 그건 그냥 상자에 있던데.
어, 금곡갱이. 내가 그냥 만들어 올게.
니구도 보소. 나 벌써 하나 다 썼다.
응, 미친 듯이 달려, 그게. 별로 안 좋아.
녹는다니까, 근데.
녹아내려.
아, 금의 소중함은 쓰레기다.
금은 쓰레기입니다.
금은 쓰레기다. 명언. <laughs>
돈이 아닌 이상 쓰레기입니다.
마크에선 쓰레기다.
진짜, 진짜 뭐 돈 벌기 게임 같은 거 아니면은 절대 <laughs> 활용도 없음.
자, 마크에서 쓰레기다.
그냥 말 그대로 쓰레기 맞다.
근데 저거 오줌지린 거를.
나 하나 더 만들어 놓고 됐다.
잠깐만.
두 개 정도면 충분.
막, 야, 야, 이것 보소. 내가 있잖아. 아까 좀비 한 대 맞았는데 헤드랑 이거랑 보소. 한 대 맞았어, 한 대.
야, 내 근처에 creeper! 집 근처에 creeper 있어. 저 새끼.
내가 곧 죽이러 갑니다.
야, 나 본 거 아니지? 미친.
오줌지린 칼로 죽이러 갑니다. 그럼 냄새 나서 도망가겠지.
그래야겠지. 아, 근데 오조하니까 아이작 생각나잖아.
아니다?
아이작.
그게 뭐야?
그 유명한 게임을 모르시는군요. 자, 저희는 컨트롤이 안 돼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다시 철 칼로, 아, 철 곡괭이로 바꿨어.
옷걸이나 아니면은 그 뭐 이쑤시개 같은 거를 뭐 꽂아가지고 이제 그걸로 템을 이용하는 건데.
야, 막 녹는다, 녹아. 언니도 곡괭이 있어, 그냥. 오줌지린 곡괭이.
아니 철곡갱이 두 개 만들었어.
아씨, 내 목 뻐근하다.
아,
얼마나 갈겼으면. 이 정도면 됐겠지?
이, 이 정도면 많지 않나? 그지?
일단은 곡괭이 3개 다 쓰면.
어, 미안.
아이씨.
흘러내려. <laughs> 또다시, 또다시 흘러내. 아, 나 진짜 흘러내려. 나 녹아내리면서 흘러내려오는. 찰떡궁합이구만.
몇 개를 불에 타버린다.
응, 상관없어.
응?
상관없다고.
어이씨, 안 나오는 줄.
다 했다. 이제 가자.
오케이.
집에 가자.
집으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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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아야 한. 망년자실.
망년자실.
근데 아이템 하나 얻어버린 거 없음. 곡괭이도 다 썼었음. 달려갑니다. 빨리 가자.
아, 잠깐만. 아,
얼마큼 따랐어? 두 칸? 별로 안 떴네.
두 칸 반이거든.
하여튼 별로 안 떴네.
야? 아,
나 때려와봐 한번. 칼로.
근데 니 그거 갑옷 어디 갔냐?
응? 폭파! <laughs> 아이템 죽으면 아이템만 없어져.
아,
그 갑바만 없어져. 씨.
갑바. 얜 또 갑바를 다 버리고 다니니.
그냥 오짐지링 그냥 세트로 입어야지. 어쩔 수 없다.
오줌 지린 세트. 야.
나 철 벌써 다 써가.
철?
어.
철곡 말이야?
아니, 그냥 철.
그냥 철? 이따가 또 내려가야겠네, 그럼. 야, 진짜, 아, 이거 왜 여기 놨냐.
진심 오줌지링 거. 나 뷰티 뷰티 한다. 뷰티 뷰티.
맞다, 나 할 일이 생각났어.
나 뷰티 뷰티 난다. 뷰티 뷰티. 뷰티 뷰티 난다 아니야?
뷰티냐?
뷰티나.
어머나?
뷰티나. 나 뷰티나.
먹고 지린 것 같아. <laughs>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진짜 먹고 지린 것 같아.
한번 맞아보자. 용암한테. 딱 한 번만. 무섭다.
무서운 게 다녀야지.
어?
안 따라?
안 따는데.
오,
내구도도 그닥 안 따. 그럼 불부터 해보자. 둘, 셋. 얼마큼 짜내보자.
좀 많이 따르는 것 같은데.
꽤나 많이 따르네.
오! 나 여기 어디야?
님 어디 갔어요?
<laughs> 몰라. 정말. 야, 나 순간 있잖아. 그 뭐지?
배고파.
지옥에서나 보는 그걸 보는 줄, 그 감자튀김.
수박 나.
블레이즈 막다 그래.
수박 나왔!
왜 밟아?
몰라. 살자 그냥 이상.
수박씨 있어. 아! 나 미쳤나봐. 야,
왜야?
나 탈출해야겠는데? 뒤질 것 같아.
어디 있어요?
니 아까 지나가는데? 나 집 쪽으로 간다.
이 새끼 좀 죽여야겠다.
응, 죽여.
이리 와.
나 모래 좀 캐갈게. 네가 모래 캐오라고 했었는데 까먹고 있었어.
모래, 여기 모래 많은데 왜?
그래, 캤다. 야, 주변에 왜 이렇게 많아?
살아야 하는 이나 터진다.
난 칼이 없느니라. 만들어 와야겠어.
금칼 터졌다. 어머야. 엄마! 괜찮아.
야, 우리 집 주변에 왜 이렇게 몬스터 많아?
그니까 야생에 살아남기지.
진짜 야생이네.
오랜만에 몬스터 보는 것 같다?
그러게, 하도 안 해가지고.
그때는 peaceful mode 풀었다냐.
아니, peaceful이었지 않지. 그때도 몬스터 있었지 않았나?
빨리 와. 없었어.
죽어.
이거 뭐야, 이거.
죽어. 다 죽어, 그냥. 타 죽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야, 깃털, 이거, 솔직히 좀 쓰잘데기 없는데. 화살 아니면.
그건 빙고. 근데 화살 만들 리가 없잖아.
그치? 야, 진짜 나 어떻게 올라와?
기다려.
미친 거미 새끼. 저 새끼. 날아올라, 저 하늘. 그래가지고 죽여야 되는데.
언니야, 나오면 좀. 그리고 하루에 있잖아. 모래 좀.
구워놓게. 아, 야, 위에 거미 있던데, 아까?
잠깐만 있어봐봐. 언니야, 컬리 머시라 머시라 그거 어디 갔어?
컬리? 응? 뭐지?
나한테 있나? 나한테 없는데? 아이씨, 만들어야겠다. 그냥 귀찮다.
어디 있지? 화로, 근데 어디 갔어?
화로 다 넣었잖아.
화로? 아, 이거는 그건데.
내가
석탄 있나? 석탄을 그냥 하나 해가지고 다 구워버리면 돼?
석탄 하나 있어.
응, 있지. 그냥 이걸 다 구워버려.
자, 던질게.
아니, 던질 필요 없어.
던질게.
던져도 안 먹어.
자.
먹었네. 야, 딱히 많이 맞을 필요 없는데?
언니야, 나오면 또 만들어줘.
나무문?
저 새끼 뭐죠?
응?
싸가지 없네.
그지, 거미.
응.
나무문 탄생 들고 간다. 유리는 구워놓을게. 유리를 구워.
꾹 와.
저거 냅두고 일단은 벽면 막자고. 엿다 설치하면 되나? 야, 밑에 이거 돌로 해놓을게. 문 밑에.
온통 돌이야, 그냥. 나무 말고, 나무 말고.
철문 돼?
되긴 되는데 안 열려.
안 되잖아. 그냥. 돌문이 어딨냐, 세상에.
아니, 그냥 나무문 말고 온통 돌이라고, 그냥.
<laughs> 감옥 같은데, 이거.
<laughs> 감옥.
야, 그냥 말 그대로 이거.
2층 감옥이 어디 있냐, 이 세상에.
2층도 감옥이야.
그럼 좀, 돌 좀 구워가지고 좀 깐진하게 만들까?
바닥만 그렇게 할까? 위에는 귀찮은데?
아니, 이게 아니라 내 말은 바닥을 깐지나는 가닥 있잖아, 구워가지고.
조금, 구워 놓을게, 그럼.
나도 구워가지고.
확실히 <laughs> 굽는 게 좋겠어.
맞아, 그냥 포면만 그냥 깐진하게 조약돌로.
응.
다 있네.
어휴. 유리 다 구워졌든?
응.
63개 다 구워버릴까? <laughs> 아, 너무 많지?
미쳤나봐.
절반만 구울게. 절반 한다 해서 42개야. 응? 응? <laughs>
왜?
뭐지? 야, 나 돌 넣고 있었는데?
뭐가 잘못된데?
아, 아니야. 뭐, 이 정도면 됐지. 더 굽는 게 낫지 않나? 어차피 방바닥 2개 해야 되잖아. 2층이야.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2일차로 넘겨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응?
끝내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사람들, 아, 사람들이 한다.
안녕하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빠이, 빠이, 빠이.
안녕.